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G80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식에 삼만 구천 킬로미터가 조금 안되게 주행이 된 상태였고 이 점 오 가솔린에 사륜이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는 꼭 필요하신 옵션이 파퓰러와 시그니처 투 이 두 가지의 옵션만 있으면서 가격을 동급 대비 낮은 차량을 희망하셨는데, 전국으로 차량을 찾아보다가 딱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희망하신 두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상태였고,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사천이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아직 내년까지 일반 부품의 무상 보증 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자차 한 건에 사십만 원의 소액인 보험 처리한 내용만 한 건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외판이 검정색이었었기 때문에 검정색이 관리가 잘 되지 않고 도색이나 교환이 들어가게 되면 빛에 비춰보았을 때 도색한 티나 교환한 티가 잘 나는 차량인데, 다행히 이번 차량은 도색한 곳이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어서 당장은 아니지만 조금 더 운행을 하시다가 교체를 하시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했을 때에도 고장 코드가 발견되지 않았고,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을 했는데 하체 상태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점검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점검을 마친 후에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희망하신 간단한 출고 작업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했고, 엔진 오일을 교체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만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실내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시그니처 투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 내에서, 시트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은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리얼 우드 소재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쪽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후륜 구동임을 감안해도 대형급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삽-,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고, 뒷좌석 역시 시트 내에서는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실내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비흡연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실내 상태에서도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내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대형급답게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 트렁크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배터리 쪽에서도 방전된 흔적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체 도어가 이중접합 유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핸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전자 파킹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G80 차량입니다. 이 핸들의 커버도 플라스틱이 아닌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후측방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 차주분이 주행하신 누적 연비가 기록이 되어져 있었는데 칠천오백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이 되면서 평균 연비는 십 점 오 킬로미터의 연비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대형급인 것을 감안해도 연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다이얼 방식으로 기어 방식이 되어져 있는데 해당 기어에 빨간 불이 들어옵니다. 지금은 파킹이라 파킹에 빨간 불이 들어와 있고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도 선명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삼백육십 도 view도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옵션들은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이 되고 있고 여러가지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시그니처 투 옵션이 실내 소재가 훨씬 더 좋은 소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대형차들이 이 옵션이 있고 없고 차이가 생각보다 큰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물리 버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전동 리어 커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이패스 단말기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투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전면 유리에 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반자율 주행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G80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는 옵션이 많지 않아도 딱 희-, 희망하신 두 가지의 선택 옵션만 장착이 되어져 있으면서 금액이 낮은 차량을 희망하셨는데 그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을 수 있게 되었고요. 이제 희망하신 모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중고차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